안녕하세요. 제이에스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이 부분 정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리 무게중심이라고 하는 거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해볼게요. 좌표에 대해서. 자, 삼각형이 하나 덩그러니 놓여있다. 삼각형이 하나. A, 엑스 원, 와이 원. 여기 B, 엑스 투, 와이 투. 그 다음 여기 C, 엑스 쓰리, 와이 쓰리. 이렇게 되어 있다. 그랬을 때 무게중심, 여기 어딘가에 요 무게중심 G가 있을 거야. 이 무게중심에 대한 좌표를 구해라 라고 했는데 어떻게만 해주면 되는 거냐면은, 자, G라고 하는 것은, G라고 하는 것은 삼분의, 삼분의 X좌표 다 더해. 엑스 원, 엑스 투, 엑스 쓰리. 그 다음에 Y좌표 다 더해. 와이 원, 와이 투, 와이 쓰리. 이렇게 다 더하고 삼으로 자르면 돼. 끝이야. 끝이야. 이거 왜 이렇게 되는 거냐면은, 왜 이렇게 되는 거냐면은, 여기 요렇게, 요렇게 잘라주면 우리가 여기가 이 대 일이 된다 라는 걸 배웠잖아. 그치? 이렇게 되는 걸 배웠어. 그러면 무게중심이라고 하는 건 여기 있는 요 중선이라 그랬으니까 여기 요 M에 대한 좌표를 우리가 구할 수가 있겠지. 요 M에 대한 좌표. 중점이라 그랬으니까, 중점이라 그랬으니까. 그러면 요 M이라고 하는 건 이분의 엑스 투 더하기 엑스 쓰리, 컴마 이분의 와이 투 더하기 와이 쓰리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까? 이야기할 수 있죠. 이야기할 수 있어. 중점이니까. 어. 그런 다음에 A점과 M점을 본 다음에 G점을 봤더니 A와 M을 몇 대 몇으로 내분하고 있다라고 봐도 돼? 이 대 일로 내분하고 있다고 봐도 되는 거지. 그치? G라고 하는 게. 자, A점 지금 엑스 원, 와이 원이고 M이라고 하는 거 이분의 엑스 투 더하기 와이 투, 엑스 투 더하기 엑스 쓰리 이분의 와이 투 더하기 와이 쓰리 요건데 얘를 이 대 일로 내분하는 점이 바로 뭐다? G라고 볼 수 있다고. 그 얘기하는 거라고. 그러면, 그러면 요거 한번 해보자고. 자, 여기 이 더하기 일에 재료 준비. 여기 이 더하기 일에 크로스 한번 쫙 해봐. 그럼 이 곱하기 이분의 엑스 투 더하기 엑스 쓰리니까 엑스 투 더하기 엑스 쓰리 더하기 일 곱하기 엑스 원 이렇게 될 거고, 똑같겠지? 와이 투 더하기 와이 쓰리 더하기 와이 원 이렇게 해주면 얘가 무게중심의 좌표가 되겠지. 그치? 그러니 얘를 정리를 해주게 되면 G가 분모 같은 경우에는 전부 삼이 되겠고, 전부 삼이 되겠고, 순서대로 엑스 원, 엑스 투, 엑스 쓰리, 와이 원, 와이 투, 와이 쓰리 이렇게 해주면 될 거 아니야. 그렇지. 우리가 알고 있는 걸로 정리를 한 거야. 자, 근데 여기서 뭐라고 하면 되게 답답한 거야. 선생님, 이거 M이 왜 여기 중점인데요? 하면 답답해지는 거야. 알겠지? 무게중심을 만드는 정의가 뭐였어? 중점, 중선의 교점이지. 그러니까 무게중심을 만드는 정의를 흔들어 버리면 안 되는 거야. 왜라고 그러니까 물으면 돼, 안 돼? <laughs> 안 된다는 얘기야. 중선의 교점이라고 했으니까 음, 선, 변을 이등분하는 선이잖아. 그 선 중에 하나가 무게중심 G니까. 어. 그러니까 반드시 중점이 나와야 되겠고, 이 중점과 여기 있는 요 꼭지점의 한 점을 이 대 일로 내분을 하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표현이 가능하다. 우리가 알던 것들로. 표현 알겠습니까? 이게 무게중심의 전반적인 내용이었다. 무게중심을 구하는 것도 문제에 나올 것이고, 자, 추가 필기, 추가 필기, 추가, 추가 필기, 추가 필기. 음, 이거는 반드시 필기해야 돼. 음. 우리 이런 거 나온다. 넓이를 이등분 하는 선은, 넓이를 이등분하는 선은 반드시, 반드시 그 도형의, 도형의 무게 중심을, 무게중심을 지난다. 이렇게. 넓이를 이등분하는 선은 반드시 도형의 무게중심을 지난다. 어. 이렇게 됩니다. 이건 어디서 알려주지 않아. 이건 어디서 알려주지 않아. 어. 자, 그럼 봐라. 봐라. 내가 너희한테 선생님이 그린 이 삼각형의 넓이를 반띵해봐라 그랬어. 아무런 조건 없이. 그러면 그 선은 몇 개 나올 수가 있을까? 세 개? 보통 그렇게 대답하더라고. 근데 무게중심만 지나면 그냥 반띵 되는 거야. 응? 여기랑 여기 반띵이야? 반띵이야? 그러면 얘는 이렇게 자르면 요 위에랑 이 밑에랑 반띵 돼? 반띵이야. 어디를 자르든지 간에 어디를 자르든지 간에 넓이가 전부 어떻게 된다? 반띵 되겠다. 이렇게 반띵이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이제 응용판 응용판 들어가 봐야지. 응용판 응용판 음, 공식은 내비두고, 자, 한쪽에는 삼각형이 있고 여기에 이어서 사각형을 이렇게 하나 삐뚤 덩그러니 놨어. 자, 이 두 도형의 넓이를 정확히 반띵하는 선을 구해라 라고 하면 얘는 어떻게 할까? 얘는 뭐 그냥 어, 선생님이 그냥 아무렇게 여기 무게중심이요 라고 해주면 되겠지. 이 선을 지나면 되는데 사각형은 무게중심 어떻게 구할까? 간단해. 그냥 대각선의 교점이야. 우리 우리 남학생들 그 농구공 좀 돌려봤나? 소시적에? 아니면 뭐 화일이나 이런 거 좀 돌리잖아, 애들. 정서불안인 애들 맨날 막 이렇게 돌리고 있잖아. 교과서 돌리고 막 이렇게. 응? 내가 좀 많이 돌렸었어, 어릴 때. 음. 에, 그거 돌아가는 거 보면 항상 이 무게중심으로 돌아가는 거야. 어. 어. 그러면 요 점과 요 점을 지나게끔만 선 딱 그으면은 그냥 넓이가 반띵 되겠네? 라는 거야. 오케이? 이게 우리 다음 시간에 배울 직선의 방정식이랑 연관이 되어 있어.
이 직선을 구해라 라고 나와. 그럼 우리는 뭐 하면 돼? 그럼 무게중심 구하고 여기는 요 대각선 교점 구한 다음에 두 점 나왔으니까 직선 구하면 끝나겠지. 그치? 오케이? 근데 여기에서는 그 표현이 나오지 않는 이유가 뭐야? 얘는 지금 앞단원 내용이지. 앞단원. 얘는 뒷단원 내용이지. 그러니까 앞단원 배울 때 뒷단원 내용 안 배웠는데 갖다 쓰면 배워지겠어? 안 되겠지. 그러니까 뒷단원 내용 나올 때 야, 앞단원 배웠지 하고 갖다 쓰는데 이게 무게중심인지 몰라. 무게중심을 배울 때 그런 거를 안 했었거든. 어. 이, 이, 이래서 이제 다시 재학습을 해줘야 되는 거야. 그런데 우리 일 차 함수 배웠잖아. 일 차 함수 배웠잖아. 일 차 함수가 직선의 방정식이야. 그냥 갖다 써도 된다. 오케이? 그래서 어, 요 표현을 추가 필기하고 요거를 조금 기억을 하고 있어 줍시다. 자, 삼각형과 사각형으로 했는데 원이 나와도 상관없어. 그럼 원의 중심 지나면 되는 거야. 오각형 중심, 뭐 중심 지나게 하면 되는 거야. 알겠지? 그런 표현이었다. 기억을 해주시고 무게중심 개념은 여기까지 할게. 뒤로.